학우분들이 자주 이용하던 학생식당이 칠월 일일부터 팔월 이십팔일까지 임시휴무 기간을 가졌습니다. 그 기간 중 새 단장을 하고 구월 이일 다시 운영을 시작했습니다. 다양한 메뉴들이 생겨서 학우분들이 폭넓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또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도시락 메뉴가 추가되어서 많은 관심을 받을 거라 예상됩니다. 저희 보도부는 학생식당 담당자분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.
파스텔 계열로 그리고 회색 톤으로 바꾼 이유는 정말 편하게 식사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이렇게 인테리어를 선택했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겹치지 않을 정도로 메뉴가 많아서 학생들이 다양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희가 더욱 입맛에 맞게 그리고 불만이 안 생기게끔 그렇게 계속 저희는 친절에 대해서 뭐 교육도 하고 설명도 하고 있습니다.
학생식당을 이용 중인 학우분의 의견을 물어보았습니다.
깔끔하게 인테리어를 변경해가지고 벗기도 좋고 분위기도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이번 메뉴들을 보니까 먹을 것도 많고 또 먹어보니까 맛도 괜찮고 해가지고 배달 음식보다 이제 학식을 애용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 쟁반이 많이 회전이 안 된다 이것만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요.
메뉴의 다양성과 시설의 청결 부분에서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반면 음식의 맛에 대한 평가는 여러 의견으로 나뉘었습니다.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돌아온 학생식당, 더 깨끗하고 만족스러운 맛으로 학우 여러분께 다가가길 바랍니다. 이상 UBS NEWS 노지은입니다.